I've been thinking of how you made me lose somebody. You are not the one, yet everything I ever wanted. Will I ever know how you touch my body, how you hold me close to you? Something said don't know. Stupidest thing that I've ever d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저 여기 프라하고요. 방금 도착했고 오늘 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심플 심플하죠? 오랜만에 밖에 view를 봐볼까요? 짠! 짠! 트램이 보이네요. 어쨌든 여러분 저 빨리 준비하고 오늘은 crew들이랑 다 같이 나가기로 해가지고 프라하 시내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 자고 나갈 거예요. 바로 나갈 거예요. 여러분 저 빨리 준비하고 나왔고 오늘은 완전 따뜻한 털 자켓에 후드 집업 입고 청바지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요.
Hey, I think she knows it, but I'ma show it, show it off. Hey, she playing cool now, but these my rules now. Don't play it off. So shimmy up, shimmy up. We could unwind if you just let me. Shimmy up, shimmy up.
<gasps> 도착!
Bump it and grind, let's go all the way.
도착했습니다.
Shimmy up, shimmy up.
아, so beautiful. 어떡해. 너무 예쁘다.
Drinks in the air now, we just want more. Shimmy up, shimmy up. Drink the vibes and take
와, 대박. 여기 저희 크리스마스 마켓 안에 조금 들어가서 뭐 좀 먹으려고요. 저희. <gasps> 맛있겠다. 오. 오. 오, 맛있겠다. 음. 맛있어.
너무 예쁘다. 계단 올라오니까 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이 한눈에 다 보여요. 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여기서 기념품 좀 보다가 찰스 브릿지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한국 사람들한테 되게 유명한 맥주 샴푸라고 하는데 이걸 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기념품 좀 사려고 했었는데 이거 몇 개 사려고요. 음, 여러분 완전 여기서 엄청 많이 샀어요. What? 여러분, 저쪽으로 가면은 그 유명한 까를교가 나옵니다.
I could wait a thousand days. You never wait for me, you never wait for me. Even when I ran away, you're all that I could see, you're all that I could see. When I could hardly walk on my own, I had to lift myself out of the trench below. Haven't I suffered enough to let you go? Let you go, let you go now. Let you go, let you go, let you go now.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방금 시내 구경하고 호텔 들어왔는데 오늘 산 거 잠깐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짜잔!
이건 뭐냐면 바로 보이시려나? 마뉴팩트라라는 그 브랜드에서 맥주 샴푸가 되게 유명하대요. 그래가지고 이걸 사봤거든요. 이걸 쓰면은 머리에서 맥주 냄새가 날지 모르겠는데 이게 어, 머릿결에도 되게 좋고 머리를 빨리 자라게 한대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저도 샴푸 바꿀 때가 돼가지고 이거 써보고 제가 괜찮으면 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또 그 샵에서 제가 이거는 테스트해보고 산 건데 여기 핸드크림이랑 립밤이 진짜 괜찮더라고요. 완전 촉촉해가지고 그래서 살구향 나는 핸드크림이랑 립밤도 사봤습니다. 음, 꼭 저는 연말만 되면 엄청 쟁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제가 몇 개를 샀냐면 원, 투, 쓰리, 포 엄청 샀어. 엄청 샀죠, 여러분. 이거 진짜 제가 연말 병이 걸려가지고 연말에 꼭 이렇게 많이 삽니다. 또 크리스마스 되면은 선물할 일도 많고 이래가지고 뭐 친구도 주고 저도 쓰고 하다 보면은 다 나눠주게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아직 별로 졸리지 않아가지고 이거 들어오기 전에 갖고 온 맥주 하나 마시면서 좀 쉬다가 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Good morning. 어, 감기 걸렸나? 여기는 프라하의 아침이고요. 아침 여덟 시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다 출근하는 것 같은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또 호텔 바로 앞에 큰 슈퍼마켓이 하나 있네요. 그래서 여기 가서 장 좀 보고 이럴 것 같습니다, 저는. 음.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추워.
오, 꽤 크다. 자몽 마티, 어, 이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하나. 음. 저희 집에 딸기잼이 떨어져가지고 사려고 하는데 이거 이천 원밖에 안 해요. 거의 이천 얼마? 싸다 진짜. 물가 엄청 싸요. 여러분, 이 코제 맥주 한 병에 칠백 원밖에 안 해요. 완전 싸. 귤 반값 할인해가지고 귤도 좀 사려고요. 와, 파프리카가 엄청 길어. 여러분, 이거 빵에 발라먹는 뭐 spread 같은 것 같은데 매콤하니 맛있을 것 같아요. 삼겹살 먹을 때 싸먹을 쌈. 여러분, 저 호텔 들어와가지고 이제 잠깐 장 본 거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또 켰는데 제가 이만큼 구매했거든요. 뭐 티도 종류별로 구매하고 이번에 막 과자랑 뭐 초콜릿 이런 거 친구들 나눠줄 그런 선물들 많이 사가지고 좀 많이 샀어요. 그리고 뭐 상추랑 과일도 좀 사고 빵도 사고 그리고 이 올리브 오일까지 샀는데 제가 이렇게 많이 샀는데 지금 총 오백칠십일 점 육구 코로나 계산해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백칠십일 코로나가 한국 돈으로 이만 구천사백 원이에요. 진짜 싸지 않아요, 여러분? 좀 괜찮아 보이는 이 올리브 오일도 샀는데 진짜 이 가격이면은 진짜 엄청 물가 저렴한 것 같아요. 한국에서 이 정도 샀으면은 그래도 거의 한 육만 원, 칠만 원 나오지 않나? 어쨌든 동유럽 물가 최고. 음. 음? 음. 오늘은 바게트 버터 발라가지고 에어프라이 잠깐 돌린 거랑 사과, 그리고 프라하에서 사온 잼이랑 이거 파프리카 spread 이거 찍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